다시 한번 서브 권아현. 서비스 포인트 권아현입니다.
네, 권아현 선수 서브.
하지만 지금 경기 장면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자, 점을 모두 챙깁니다.
네, 권아현 선수 서브.
이제 강희경의 서비스. 백핸드 좀 떴습니다. 마무리하는 강희경.
네.
강희경의 서비스입니다. 탑스핀 상대 포핸드 지역 깊숙한 서브를 집어넣겠습니다. 아, 2구째 밀어넣어봤던 강희경 선수였지만 네트에 걸렸어. 현의 서비스. 살짝 뜬 공 몸쪽이었는데 다시 한번 밀어냅니다. 살짝 떠오른 공 탑스핀 득점. 서비스 강희경 들어올렸습니다. 백으로 밀었고요. 탑스핀까지 득점이다.
네.
2점 차. 백핸드 밀어봤는데 생각보다 높았습니다.
네, 지금
슬쩍 밀어봤지만 네트를 넘지 못하는 강희경의 공.
아,
7대4입니다. 백핸드 다시 한번 밀어봤고요.
아, 어.
서비스 포인트 권아현.
네, 지금 권아현 선수가 서브로
그렇습니다. 점수차가 5점으로 늘어납니다.
네, 지금 리시브 범실이 너무 많습니다.
이제 6점이 됩니다. 3구 탑스핀 상대 범실 한번 강희경.
네.
자, 떠오른 공 내려찍는 권아현.
네.
넘기지 못하는 강희경이었습니다. 서비스 포인트 그리고 한 점을 강희경이 가져갔습니다. 서비스 강희경. 탑스핀 받아냈던 강희경.
네.
3대2 한 점 차입니다. 아, 네트 맞고 나가는 2구 공격 강희경 정확하게 들어왔습니다.
네.
리드를 잡는 강희경 한 점 앞서 있습니다. 권아현의 공격 벗어납니다.
네.
스 강희경. 슬쩍 밀어준 공 따라갔고요. 하지만 범실 권아현. 강희경의 서브입니다.
아.
권아현 서비스 권아현. 강희경이 맞받아쳐봤지만 나갔습니다. 떠오른 공. 하지만 떠오른 공.
아, 네. 그거를 좀 잡지 못하고 나갔네요.
예. 또 한 번 떠오른 볼 나갑니다.
아,
권아현의 두 번의 서브 중요합니다. 받지 못하는 권아현, 강희경.
네.
권아현의 서비스. 뜬공 마무리 권아현.
날라갔습니다.
게임 포인트 강희경. 넘기지 못하는 강희경이었습니다. 강희경. 탑스핀 벗어납니다.
아,
권아현 3구 공격.
아우,
4구째 서브. 네트에 스쳤습니다. 다시 한번. 2구 공격 강력합니다.
아우, 네.
부권입니다. 떠오른 공 해결합니다.
아우,
신중한 서브. 백핸드 떠오른 볼. 이게 뭐죠?
네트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나현 선수 그냥 넘어가나요? <laughs>
예, 3대1의 스코어로 강희경이 두 점을 앞서갑니다. 떠오른 공 마무리 안 됐습니다. 권아현!
타임을 해야.
백핸드로 막아봤습니다. 포인트 전환됐지만 공 있는 상황. 떠오른 공!
아,
오늘 뜬 공을 이제 강희경. 네트 맞고 나가는 권아현 선수의 공이었습니다. 권아현. 뜬 공 하지만 받아내는 강희경 선수가 석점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서브는 권아현. 나갔습니다. 깎아본 공이었는데요. 에게 있습니다.
아, 이게 길었네요.
나갔습니다. 6대5의 스코어입니다. 자, 잠시 멈칫. 한 번 더 탑스핀.
어,
나갔습니다. 서비스 권아현. 탑스핀 한 번 더.
아,
맞불 적전을 서비스 권아현.
아,
앞서 나갈 확실한 기회를 잡습니다. 탑스핀 벗어나요. 범실. 서브 강희경. 백핸드 밀어봤지만 안 넘어갔습니다.
아우, 네.
네트에 걸렸고요. 권아현 탑스핀 11대 6을 만듭니다. 첫 번째 단식 매치 권아현과 강희경 선수의 세 번째 게임까지 끝이 났습니다. 2대1의 게임 스코어. 권아현 선수가 강희경 선수의 추격을 뿌리치고 결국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